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 선고 이공이이 두 오구칠팔삼 판결. 사건명 해임 처분 등 취소 청구의 소. 일. 직무와 관련된 공식적인 행사에서 주최자가 참석자에게 통상적인 범위에서 제공하는 숙박을 수수가 금지되는 금품 등의 범위에서 제외하고 있는 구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제팔 조 제삼 항 제육 호에서 통상적인 범위의 의미 및 공직자 등에게 제공된 숙박이 통상적인 범위 내에 있는지 판단하는 방법. 구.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 법률 제일팔오팔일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제팔 조 제삼 항 제육 호는 직무와 관련된 공식적인 행사에서 주최자가 참석자에게 통상적인 범위에서 제공하는 숙박을 수수가 금지되는 금품 등의 범위에서 제외하고 있다. 여기에서 통상적인 범위란 사회 통념상 일상적인 예를 갖추는 데 필요한 정도를 의미하는 것으로 공직자 등에게 제공된 숙박이 통상적인 범위 내에 있는지는 숙박이 제공된 공식적인 행사의 목적과 규모, 숙박이 제공된 경위, 동일 또는 유사한 행사에서 어떠한 수준의 숙박이 제공되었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해야 한다. 공무원이 외국인이나 외국 단체로부터 일정한 가액 이상의 선물을 받은 경우 그 선물을 반환하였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신고 의무를 부담하는지 여부. 적극. 이. 구 공직자윤리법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일 법률 제일육육칠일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 공직자윤리법 제십오 조 제일 항은 공무원이 그 직무와 관련하여 외국인 및 외국 단체로부터 대통령령으로 정한 가액 이상의 선물을 받으면 지체 없이 이를 소속 기관, 단체의 장에게 신고하고 인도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고, 공직자윤리법 시행령 제이십팔 조 제일 항은 신고 의무가 있는 선물의 가액을 선물 수령 당시에 증정한 외국인이 속한 국가의 시가로 미국 화폐 백 달러 이상이거나 국내 시가로 십만 원 이상인 선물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또한 공직자윤리법 시행규칙 제십사 조 제일 항 별지 제십육 호 서식에 따르면 위 신고는 선물의 수령일, 장소, 수령 경위 등을 구체적으로 기재한 서면의 형태로 이루어질 것을 요구하고 있다. 위와 같은 관계 규정의 내용을 종합하여 볼 때 공무원이 외국인이나 외국 단체로부터 일정한 가액 이상의 선물을 받았다면 그 선물을 반환하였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신고 의무를 부담하고, 이와 달리 선물의 반환에 따라 신고 의무가 면제 또는 소멸된다고 해석할 법령상 근거가 없다.